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9일 상쾌한 월요일 일주일의 출발이면서 이제 9월도 내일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 네, 지금 시간은 뿅 오전 7시 01분을 가리키고 있는 아침 이른 시간에 또 한 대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요, 저기 경기도 시흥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시고요. 사업자가 있는 이제 대표님 되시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대표님께서도 그 전에 차량을 리스로 운영을 해 주셨고, 승계를 통해 가지고 리스차를 처리하신 후에 또 리스로 포드 익스플로러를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렸죠, 제가. 리스 한번 하시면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계속 리스의 이점을 알기 때문에 리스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사업자가 없으신 분들은 굳이 굳이 리스를 할 수도 있지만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비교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확실한 비교를 통해서 상담을 자세하게 드릴게요. 네, 우리 동반자 고객님 처음에 저한테 연락이 오셨을 때 블로그랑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을 쭉 보시다가 연락을 주셨어요. 네, 제가 블로그는 계속 해왔고 유튜브도 해왔고 인스타그램은 그런데 제가 정말 일상 기록만 남기고 있거든요. 제가 뭐하고 살고 있고 뭐 했고 오늘 뭐 했고 주말엔 뭐하고 놀고 있고 그냥 노는 그런 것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또 우리 동반자 고객님분들께서 좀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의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ST 라인이고요. 올블랙 에디션을 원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도 멋진 작업들이 적수적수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영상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차량일 것 같고요. 이제 바로 이제 추석 연휴잖아요. 긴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제가 딱 한 가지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무조건 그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30만원 계약금 걸어서 무조건 차만 홀딩을 해놓고 나서 연휴 동안에 생각하시고 뭐 고민도 해보시고 비교해보신 다음에 연휴 끝나고 진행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무조건 걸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 곧 곧 이제 진짜 가격 인상입니다. 네, 잠시 후에 우리 시흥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너무 멋진 포드 익스플로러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일주일 출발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9일, 네, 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어쩌면 마지막 출고 기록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경기도 시흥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2025년식 ST라인 가격 인상전 마지막 물량입니다. 네, 보시면은 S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면 그릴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니셜 레터링이 본넷 앞쪽으로 순정 그대로 붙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 립 같은 경우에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옆에 바로 화이트 색상 세워져 있는데, 중앙에 원래 엠블럼 같은 경우가 이렇게 파란색 엠블럼인데 스모그 엠블럼 블랙 PPF 작업을 통해 가지고 블랙하게 너무도 멋있게 작업이 들어갔고요. 역시 휠 역시도 무광 그레이 휠이거든요. 순정 그대로가 이 무광이에요. 매트한 이 무광이라서 관리하기가 정말 엄청 힘들거든요. 네, 그거를 스페셜 블랙 에디션을 통해서 유광으로 해서 이렇게 전면 그릴이랑, 이게 전면 그릴은 유광 블랙인데 그레이 휠이 어떻게 보면 약간 밸런스가 맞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 시공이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번호도 우리 고객님께서 굉장히 남성적인 번호를 <laughs> 원하셔가지고 남성적인 번호로 네 들어갔고요. Mudguard 패키지 들어갔어요. 네 군데 mudguard가 들어갔고 all black side step이 쫙 고정식으로 들어갔습니다. 광각미러 시공은 뭐 필수라고 말씀드렸죠. 광각미러 시공 들어갔고요. 썬팅 농도는 가장 스탠다드한 농도 전면 30에 측후면 15%로 해서 썬팅 시공이 들어갔고, 우리 고객님이 조금 불안해하셨던 게 1열과 2열의 농도를 좀 맞춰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농도 2열이랑 다르게 해가지고 지금 작업이 완벽하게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All black이죠. 말 그대로 S라인은 all black 하기가 너무 용이해요. 네, 그래서 또 한 가지 2열 있잖아요. 2열 window auto window 스위치 작업이 들어갔는데 아직 썬팅이 덜 말라가지고 이걸 보여드릴 수 없어요. 지금 원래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1열은 그 창문 내리는 스위치를 누르고 한 번만 톡 하면 징 자동으로 내려가는 반면에 2열 같은 경우는 오토가 아니에요. 그냥 2열에 창문 여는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야지만 징 내려가고 이 땡기고 있어야지만 윙 올라가는데, 지금 2열 window auto 스위치 시공을 통해 가지고 1열이랑 동일하게 한 번만 딸깍 누르면 쭉 내려가고 딸깍 올리면 쭉 올라가고. 네, 한번 제가 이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2열 auto window 스위치 작업이 들어갔다. 영상 한번 남겨드릴게요. 네. 그리고 들어간 게 바로 스모그 테일라이트 시공 들어갔죠. 기존의 테일라이트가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약간 빨강빨강하죠. 이렇게 생겨있는 Tail light를 smoke tail light 시공을 들어가면서 약간 좀 더 거무스름하게 블랙에 어울리도록 해서 smoke tail light 시공이 들어갔다. 옆에 차랑 비교해보면은 약간 딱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역시 후면부에 엠블럼도 블랙 PPF로 엠블럼 시공이 들어갔다는 점. 네, 이런 저 서경욱 팀장의 블랙 에디션은 블랙 에디션 정품 인증 배지를 S라인 같은 경우에는 좌측 하단에 이렇게 붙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플래티넘은 여기 우측에다가 붙여드리고 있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뒤에 흙받이 mudguard가 들어가 있죠. 순정 자체는 mudguard가 없어요. 요 mudguard의 유무에 따라 가지고 내 차가 엄청 더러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 소중한 차를 가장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mudguard 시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일단 2열 등받이부터 바닥, 그리고 양쪽 사이드며 트렁크 도어까지 SS 원단 최고급 원단으로 해서 full 매트 시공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2열 통로부터 해서 2열 바닥, 그리고 1열까지 해서 전부 친환경 코일 매트 시공이 중국산 아니고 국산으로 해서 매트 시공이 들어갔다는 점 쭉 말씀드렸죠. 플래티넘은 굳이 1열, 2열만 코일 매트 시공을 하면 되는데 S라인은 이 통로가 있기 때문에 S라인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3열까지 추가해 주셔야 돼요. 네, 그거는 꼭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puddle lamp 시공이 들어가가지고 야간에 쫙 하면은 여기 그 포드 엠블럼이 바닥에 쫙 쏴주면서 되게 이쁘거든요. 뭐 한 번 시공하면 좀 뭐 차 판매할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되니까 이런 것들은 하나씩 넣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강추드리는 작업 중에 하나라는 점, 그 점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된 우리 경기도 시흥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도 멋진 포드 익스플로러 st라인 all black, 뭐 all black이죠. 정말 roof rack도 블랙이죠, 휠도 블랙이죠, 사이드 하단 크롬도 블랙이죠, 앞범퍼 lip, 뒷범퍼 lip도 블랙이죠, 전면 그릴이면 휠 전부 블랙이죠. 네, 우리 고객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포드 익스플로러 life에 저 서경욱 팀장이 처음부터 마지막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동행하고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포드 익스플로러 고민 중이신 분들, ST라인 같은 경우에 화이트 색상 S라인이죠. 그리고 지금 보셨던 블랙 S라인이죠. 그리고 저기 지금 전시되어 있는 carbonized gray라고, 약간 쥐색이 있어요. 쥐색 컬러의 S라인. 네, 이 모든 색상들이 S라인 같은 경우에는 계약과 동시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니 우리 고객님분들 이제 곧 정말 가격 인상이 코앞에 있습니다. 빠른 결정하셔가지고 긴 추석 연휴 전에 일단은 30만원 계약금만 걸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연휴 동안에 가족분들이랑 상의하셔가지고 결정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 후회 없는 선택, 후회 없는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행복 가득한 일주일 출발하시고요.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carbonized gray도 굉장히 예쁘죠. Black and gray가, 그리고 carbonized gray는 굳이 블랙 에디션 휠 시공을 안 해도 전면 그릴이 블랙인데 이런 강판 자체가 그레이이기 때문에 그레이 휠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죠? 뭔가 더 블랙 에디션 휠도 잘 어울리겠지만 그레이 휠도 carbonized gray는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